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어, 하시는 일 뭐 한 주 열심히 하시고 또 주식 투자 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지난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크라운제과 우선주, 태영건설 우선주, 그리고 대상홀딩스 우선주, 대상홀딩스 우선주 같은 경우는 아, 지금 단일가 적용이 돼서 삼십 분 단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또 함께 공유를 하려다가 조금 위험한 그런 측면이 있었던 종목, 음, 바로 대한제당입니다. 대한제당도 한번 함께 한번 살펴보시고, 아, 그리고 일요일 날 마지막 날 제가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던 음, 대덕 일루, 어, 지금 아침 에, 지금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만은 상한가 바로 찍었습니다. 어, 매수 전량 팔만 삼천 주. 아, 이 종목 함께 에, 오늘 장중에 어떤 흐름을 보일 것인지 에, 정확하게 한번 분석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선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한 주 하시는 일 행운이 가득하시고 어, 주식 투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음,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바로 제가 지난주에 매수했던 우선주 어, 집중을 해서 제가 아, 비중도 조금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마침 이제 크라운제과 우선주, 어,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위험한 그런 측면이 있어가 소개를 못해드렸던 대한제당 우선주, 그리고 한 이십 일 전에 소개해드렸던 태영건설 우선주, 어, 그리고 어, 어제죠 일요일 날 아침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대덕 일우, 오늘 착한 상황 분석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투자 참고하시고요. 어, 우선주 어, 정말 각별히 신경을 써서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 해야 됩니다. 아, 리스크 관리 최우선 하는 그 한 가지는, 첫째는 대량 거래량 폭발된 종목을 무조건 저가에 진입을 해야 됩니다. 저가에 진입을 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뭐 상한가 두 방, 세 방 가는 건 막 진짜 막 정신줄 놓고 따라가지 마시고, 어, 눌림목 줬을 때 이 차 매수 가담해서 어, 소액으로 가져가신다 그러면은 어, 뭐 다들 우선주 뭐 위험하다고들 합니다만은, 음, 제 경험상 어, 저는 그 우선주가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어, 그런 그 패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자, 여러분 영상 시작 전 음, 구독 신청, 알람 설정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어, 또 다른 급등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크라운제과 우선주 지금 그 아홉 시 초반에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습니다. 아침 시가 이만 이천 원에 출발을 해서 거의 아홉 시 한 이십 분 만에 상한가 안착을 했는데 칠만 이천백삼십 원, 어, 칠만 이천 주 매수 잔량이 쌓여가 있습니다. 자, 역시나 다를까 크라운제과 우선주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요. 어, 우리 한화투자증권 우선주 제이의 삼성중공업 우선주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요, 상한가 안 무너집니다. 절대로 안 무너집니다. 이미 이것은 그 하루 아침에 일어난 그런 상한가가 아니고 차곡차곡 준비된 아주 잘 짜여진 그런 각본대로 움직이는 그런 어, 상한가이기 때문에 오늘 어, 저점의 매수, 어, 오늘일 뭐 잡은 사람도 물론 있겠습니다만은 어, 저같이 많은 때에 저가 매수했는 음, 투자자들은 오늘 크라운제과 푸근하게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대한제당 우선주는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안 해드렸고 대덕 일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덕 일루. 자, 대덕 일루 오늘 상한가 이것도 안착을 했습니다. 아홉 시 반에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시가 아침 만 천 원에 출발을 해서 지금 상한가 매수 잔량 팔만 사천 주입니다. 팔만 사천 주.
자, 여러분, 대덕 일우 제가 일요일 날 난데없이 대덕 일우 공개 매수한다고 했던 게 아닙니다. 정말 자신 있었기 때문에 음, 제가 함께 공유를 했던 이유는 어, 바로 사월 십육일 날, 지난 금요일이죠. 어, 지난 금요일 오십팔만 주, 오십팔만 주 거래되면서 거래 증가율은 삼천오백오십오 퍼센트 폭발됐습니다. 자, 여러분, 오십팔만 주라는 이 거래량이 어마어마한 그런 거래량이 아닙니다만은 평소에 보여왔던 대덕 일우 거래량에 비하면은 어, 정말 엄청난 그런 폭발적인 거래 증가의 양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금요일날 이 종목을 예의주시하면서 어, 호가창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어, 그래서 어, 거의 뭐 한 두 시 언저리에 두 시 언저리에 제가 그 매수 소액으로 매수를 하고, 만약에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빠져준다면은 푸근하게 매수하겠다는 그런 나름 작전을 어, 세우고 또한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소개를 했던 이유는 어, 안전하기 때문에 제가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아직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에, 제가 공유를 했는데 마침 상한가 안착을 해서 음, 저도 기분 좋고 또, 어, 저를 믿고 또 매수 가담을 했던 투자자들도 굉장히 기분 좋으리라 믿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선주, 특히나 우선주 같은 경우는 제가 끊임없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어, 절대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어, 그러면은 언제 매수하느냐? 대량 거래 폭발됐을 때 저가 매수 진입을 하든지, 그 타이밍을 만약에 놓쳤다 그러면은 눌림목 줬을 때 이 차 매수 가담을 하면은 어, 다들 뭐 우선주 잘못하면은 쪽박 찬다, 위험하다, 다들 저도 뭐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자기만의 원칙, 소액 투자, 저가 매수 원칙 지켜준다면은 어, 그렇게 위험할 리가 없습니다. 자, 대덕전자, 어, 대덕전자가 아니고 대덕일우입니다. 대덕일우 종가 오늘 어, 지금 현재 아홉 시 오십오 분 만 이천사백오십 원 상한가 어, 문을 닫았습니다. 매수 잔량 지금 팔만 육천 주. 자, 어제 금요일 날 아니면은 지난주에 저가 매수 가담했었던 분, 아니면은 오늘 뭐 상한가 따라잡기 해서 높은 가격에 사셨던 분, 푸근하게 오늘 상한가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노파심 접으셔도 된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렇게 상한가 말아 올린 게 아닙니다. 지난주에 차곡차곡 매수세가 일어나면서 음, 금요일날 본격 작전 들어간 것입니다. 어, 금요일날 놓고 본다 그러면은 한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서 어, 많은 돌파 시도를 쓱 하면서 또 주저앉히고 쓱 하면서 주저앉히고 물량을 앗아가면서 어, 세력들은 물량 테스트를 에, 마쳤습니다. 저는 어, 이 어제 어, 자꾸 어제라 그러네. 그 금요일날 사월 십육일날 장중 호가창을 어, 유심히 지켜보면서 아, 이 사람들 이제 시작되는구나 라는 그런 감을 잡았습니다. 어, 단순히 거래량이 폭발됐다고 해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호가창에서 일어나는 메이저 세력들의 의도, 어, 틀기냐 아니면은 어, 속임수를 해서 물량을 가져가느냐, 이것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뭐라고 딱 단정을 짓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오랜 어, 주식 투자, 그 다음에 오랜 우선주를 어, 분석하고 연구해 왔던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덕 일루 오늘도 상한가 안착, 어렵게 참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만은 조마조마 상한가 무너지면 왜하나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어, 푸근하게 하시는 일 하셔도 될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어, 대덕 일루 만약에 제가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음, 또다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덕 일루 어, 그리고 크라운 제과 우선주 한번 어, 큰 수익 한번 안겨주는 그날까지 저는 똥배짱으로 홀딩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